아, 뭐하지? 이번엔 이 몸이 특별히 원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역시 선택권 없는 건가?
하, 방피터 하지 뭐. <laughs>
아, 하지마. <laughs> 하지마, 제발.
하, 방피터 해주지 뭐.
아,
사방인데 이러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 몰라, 나.
어떻게든 되겠지. 선생님 화이팅. <laughs> 최대한 그에게 딜을 먹여. 최대한 많은 supporting을 해. 적팀이 그를 못 건들게 해.
아, 못 물었어. <laughs> 아, 잠깐만.
용감해.
님부스 2000?
용감해.
아이고야.
아, 뭐야.
궁 캔슬! 궁 캔슬! 궁 캔슬!
이거 박스 좀 빨리 부숴야 되는데. 루이스, 루이스, 아니 루이스, 루시, 루시.
버티는 중.
그에게 프리 딜을 선사하라.
여기, 파스쿤, 파스쿤.
일단 치워.
아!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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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루시 눕혔고.
나이스.
좋아, 루이스, 루이스 프리 딜 한다, 프리 딜 한다.
그렇지, 그렇지.
아, 철거반 길막지마.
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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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다.
어이케 도장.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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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걸 이기네.
턱, 턱, 턱. 트로피카나.
어디 가실라고?
안돼, 안돼. 루이스, 루이스 안돼. 우리 딜러 살려. 허, 허.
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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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 나이스.
<laughs>
<laughs>
여기 오면 대박이긴 하거든요.
여기도 여기도.
가는 길, 가는 길, 가는 길. 바로 가는 중, 바로 가는 중.
오우, 세상에.
보!
어디 가실라고?
도장!
네, 앞에서 루시랑 파스쿤 막고 있는 중. 저 죽어요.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갈게요 그럼.
도장 꾹! 싸다구 착!
눕혔다 파스꾼. 파스꾼 개피야.
공같은 님, 공같은 님, 공같은 님.
죽였.
드라이아이스!
얼어!
아이고 여기 있냐 왜?
엘리 죽는다, 엘리 죽는다.
어.
엘리 탈출, 엘리 탈출.
여기 탈출?
도망.
엘리 긴급 탈출, 긴급 탈출. 우리 진짜 딜 한 명인데 솔딜인데 이걸 이기고 있네.
아, 미안해.
잠깐만, 루이스 안돼. 영웅님 우세하라.
안돼, 루이스가 죽었어. 유일한 팀이
여기 두 명이요?
딜 없다, 딜 없다, 딜 없다.
여기 제가 탱커 두 명 다 묶어두고 있어.
근데 딜이 없어요.
오호.
와, 에반데? 아, 탱커 두 명 다 묶어있는데 지는 건 에반데요, 여러분.
루이스가 없어서 그래요.
<laughs> 아,
루이스가 없어서.
루이스가 제일 처음 잘렸어.
정수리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우리 유일한 딜러가.
아하!
저리
인터크
살렸다요.
비켜.
회원까지.
저리
사장님!
Thank you.
비켜. 저리 비켜.
나이스!
버틴다.
이쪽에 비비, 이쪽에 비비.
안 돼!
우리 루이스는 안 된다. 어! 안 돼! 하!
어디 가실라고?
한 2시간에서 3시간 보고 있어 나는. 일단은. 아, 뭐야.
긴급 탈출.
아니요? 나이스.
나 긴급 탈출 하고 싶어.
얘 개피, 얘 개피, 파스는 개피.
도와줘. 나 도와줘.
곧감.
오, 오케이.
그를 때리기,
알았어.
못 살렸네.
누굴 때려? 야, 야.
못 살려서.
아, 다 방이라 겁나 잘 버티네.
와, 이펙트 없어. 아싸, <laughs> 개꿀. 너희들은 나를 못 잡겠다.
아, 내 궁! 내 궁! 아픈데? 아픈데?
예, 브루스.
좀 많이 아픈데?
아, 이게 잡혀?
아이고. 돌격창? 아이고. 좋아, 여기는 1대1 충분히 버티겠지. 되겠지?
제발 살려줘.
되겠지?
뭐야, 나야? 어디까지 가?
오케이, 루시 짤.
저 앞에 몸으로 물고 있어요.
아.
엘리님 홀딩 중.
아, 에임. 아, 계속 막네.
루이스. 루이스.
오, 나이스.
우리 루이스 안 된다.
우리 루이스님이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었구나.
루이스 물면은 우리 셋 중 하나가 무조건 달려.
루이스 절대 지켜.
넷 중 한 명 무조건 뛰어가. <laughs>
절대 지켜, 루이스.
이네.
4인팟이라서 체계적으로 루이스를 지킬 수 있어. <laughs>
물었다.
치워!
가자.
비비 빠졌다. 비비 빠졌다.
어, 여기 내 눈앞에 있냐, 왜? 얘가?
최대한 홀딩.
나이스. 난 여기 가봐야겠다, 나는. 뭐야?
아, 렉 좀 빠니까 그냥 사라지는데.
루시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밀었?
우리 루이스님 얼마나 행복할까. 이렇게 다 지켜주고 있는데.
<laughs>
루이스 절대 지켜. <laughs>
아, 우리 공성을 할 수가 없어. <laughs>
누가 나갔어.
아, 나갔어.
원딜 해치웠다.
아무도 안 가. <laughs> 우리 공성 노가해.
이거 공성할 사람 없는데?
우리 말렙 찍고.
얼른 찍고, 오케이.
이거 전지가 공성해야 되는데 이거?
저희 이제 공 탈게요.
브루스, 브루스, 브루스.
브루스? 우리 둘이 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안녕 브루스?
뭐야, 우리 루이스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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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 돼, 루이스!
아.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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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어, 지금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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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이거 따봉도 이거 다 루이스 주자 우리.
좋아.
따봉도 다 루이스.
와, 루이스 딜량 봐.
지금 루이스 엄청 행복 사포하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지켜.
다 지켜줘. <laughs>
절대 죽이지 마.
어. 인간 스파이더, 안 돼!
잠깐. 드리스 공 뺐어, 게이드. 드리스 공 뺐어, 공 뺐어.
오.
근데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루이스가 너무 멀어서.
캔, 곰캔, 곰캔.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옆에 루이스 들어간다. 아, 내 궁. 궁 안 써줬구나.
안 돼, 우리 루이스.
아, 맞다.
나 왜 살았지? 여기 한 명!
지금 거기 못 간다, 야.
잘 가라, 엘리.
제가 물고 있었던 거라고요!
아.
어. <laughs>
달라봉!
나 방템 다 샀어요.
라봉 썼어요. 누웠네? 누웠다.
원더월링을 찍어야겠는데 이거?
어우야.
아까 두 명?
오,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nice.
그래도 기대에 부응해주고 있다, 우리 루이스.
안 맞았네?
여기 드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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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스!
나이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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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드리스!
그렇지. <laughs>
나이스!
<laughs> 여기서 3T까지 가면은, 아, 짜릿하겠네? 아싸, 드리스 파이크다. 아싸.
루시만 이펙트 막 크리민.
나 못 잡아. 아, 아까 루시 궁 맞고, 딱 걸어, 근다스 걸어갔는데 회피 10, 10, 10, 10, 10, 10, 10, 10 이러고.
<laughs>
<laughs> 얼마나 무서웠을까. 아, 3T. 체력이 무려 8000이야. <laughs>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공성할 힘이 없네.
아, 저 이제 1장 1모 갔으니까 구성돼요.
뭐야?
끝났다.
아, 요즘 젊은 것들은 말이야.
수고링. 좋아. <laughs>
선물이다.
우리 4학년인데 어떻게 이겼지?
아, 왜 이긴 거지?
하, 이겼다. 이거 샀다봉이지.
야, 먹어라.
<laughs>
먹어라.
그래서 루이스님은 누구에게
아.
감사해요.
헐 주지 않았어. <laughs> 아이, 따봉 좀 주고 가지.
나갔어.
<laughs>